세 명인 건데.
아, 습해. 아, 비와, 비와.
야, welcome 다음 찍어. 웰다 좀 찍어줘.
오.
집에서 생긴 일만. 야, 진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여기서 나는 냄새구나, 레몬 냄새는.
나도 빨리 수영하고 싶어. 오. 아, 이렇게 해서 connecting room인가 보다.
여기도 welcome guy 있다.
뚜루뚜루뚜.
게이덕이다.
어?
여기도 welcome guy.
뚜루뚜루뚜루. 여기서 이렇게 문 열어서 방이 두 개가 연결이 됩니다.
이건 귤이야? 귤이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오, 근데 이거 어떻게 까먹어? 이거 용과인가? 이거는?
이거 칼. 나이프, 나이프.
대박, 조개! 이건 뭐야?
미친 거 아니야?
프레츠!
이건 내 거야. 수영 와, 미쳤다.
해먹! 그건 뭐야?
야, 이거는
아, 이건 예뻐. 이거 되게 예뻐. 물놀이로.
대가리 좀 치워.
와, 뭐가 이뻐?
그러게. 저만 날씨만 맑았어도.
저 사람 막 아이언맨 같아.
하. 어? 그니까. 사우나. 지금 저녁 먹고 스파 받으러 갑니다.
L A.
그래서 한 잔.
환율 2550. 그래, 첫날인데.
어, 여기다.
열었어?
어, 문 닫은 거.
닫았어? 헐, 야, 닫았어. 어. 우리 저기 그래도 와보자, 내일. 여기 맛있다고 하니까.
여기. 이것도 스펀지 있어.
오. 여기 분위기 좋아 보여.
오.
약간 점심이나 아침. 야, 근데, 야, 걔 로컬이다. 여기 가보자. Seafood? 아, 이거는 seafood 해보자.
그렇게 먹자.
좋아. 그럼 나 맥주 시킬게.
난 콜라. 먹고 바로 하면 안 돼.
아니, 맥주가 1,000원이야.
아, 싸, 싸, 싸. 아, 나 맛조개 빨리 먹.
22만 4천 원. 그럼 11,200원.
어.
하루 한 사람당 2, 3천 원에 먹는 거야. 대박이다. 싸긴 진짜 싸다. 뭐야? 아,
코카콜라 hả?
코카콜라.
아,
짠. 어? 그러니까 사막 갔다 와서 조식 먹고 수영하고 점심을 그걸 먹을까?
아침에 조식 먹고, 점심에,
그럼 점심을 쌀국수를 먹고 신밧드를 먹고 저녁에 그 보케 거리에서 해산물 또 한 번 먹고.
전에 그럼 쌀국수를 먹고, 그리고, 어, 어, 어.
근데 알지? 그거 알지? 매일 4시 반에 일어나서 엄청 피곤했다가 조식 먹고 한숨 잠 때려야 되는 거. 맞아, 잠 때려야 돼.
맞아. 그러면은 수영할 사람 수영하고 거기에서 누워서 잘 사람 자고.
어, 그래. 잘 사람은 자고. 너무 좋다.
난 좀 큼직큼직한 이렇게 나오는 건 줄 알았어.
어, 한국식. 면이 좀 두껍다. 아까 야채를
어. 우리 아침밖에 안 먹었어.
어,
아니, 내가 그때
약간 레몬그라스 같은 로컬이긴 하다 여기 진짜.
고수.
갈치 넣으니까 맛있네.
향신료 맛 나.
나쁘지 않아. 만족스러워.
수제로 파먹는 게 좋은 거 같아.
약간 그 골드 키위.
어, 나 진짜.
진짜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애완덕이야, 애완덕.
진짜 크다. 근데 이게 2,000원대야. 이게 조금 더 비싸긴 한데. 맛있겠다.
그러니까 난리 나겠는데?
이거 어떻게 먹냐, 진짜? 응.
거의 도사의
맛있어?
지금 야채랑 딱 먹었어.
이거 1일 1 하긴 해야겠다.
1일 해야 돼.
1인 1. 맛있어, 맛있어. 왜 사람들이 맛있다는지 알겠다. 맛있어? 새우가 진짜 묵직하긴 하다.
먹은 거 아니야?
어떡해? 아니, 왜 안 먹었어? 한 번 먹고 한 번 닦고.
이러면 독하게 좋고. 입도 건조해져. 사회적 체면을 위해서 잠깐이라도.
따봉.
Em có bộ phim anh chị á.
필템이지.
진짜 미친놈이다.
대박이다.
바지
스파 마사지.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여기 맞아?
맞지?
뭔가
생각했던 그 느낌이 아니기는 하지.
어지러워. 불법 마사지소 같아.
내가 먹고 싶다 했어.
망고.
망고.
아니 이 손 봐.
핫스톤? 애프터 스포츠 강한 감각으로 전신 마사지.
이게 머리 미스코리아야 너.
머리 왜 이래? 아, 완전 팅팅 부었어.
나도.
팅팅 부었어.
어머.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부었어?
나도.
한 어.
오히려 마사지하면 빠져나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
너네 popular로 했어, popular. 너 가까운 데로 했어? 유명한 데로 했어?
몰라, 그냥.
아.
그랩으로 배달 완료. 비 오는 밤.
세 명이 늦게까지 자고 조식 먹으러 가야지.
우리 그 헬스클럽에서 보다가 아, 또 다르네.
습식 사우나 한번 딱 하고 건식 사우나 딱 하고 습식 사우나 딱
공간원하고 눈은
습식 둘 다 있었어?
하고.
뭐 예상하시는 아유,
근데 진짜 좋아. 뜨끈뜨끈하니.
목욕도 할 수 있어.
아, 나는 약간 종아리 같은 거 좀 이렇게 딱 했으면 좋겠는데 막 그냥
아, 근데 맞아. 종아리 이런 데 좀 세게 했으면 너무 맞아,
촬영할 때는
이렇게
맞아.
이게 다음 주부터는 촬영이 이게 또
하니까 아, 이게 아닌데.
걸려 팬티하고 속옷 막 이렇게까지 나와.
때마침 형이 유명한 지나가시다 공간은
아, 근데 호치민은 다를 수도 있어. 약간 그런데 완전 고급진 데는 수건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아니, 내가 너네 코에도 이랬어.
일요일 날 찍을지 오늘 찍을지 근데 마침 그게 됩니다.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거를 그냥 올려주는 거야.
그래서 아, 됐다 이렇게 된 거 다행이다. 공들 느낌이 나머지는 다 핑계다.
젓가락이
이제 일단 대본이 없으니까
올려, 젓가락 내려. 그 사람 손 이러고 있는데 계속 엉덩이 계속 계속 이래.
사실은 이제 다음 주에 또 촬영
발도 계속 막 계속 이래. 위로 지나다녀.
아, 맞아, 맞아.
근데 앞머리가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laughs>
저 위에가 지금 요가 수업하는 데인데 저는 늦잠 자서 못 갔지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와, 좋다. 조식코.
오.
맛있어?
응.
오!
혼자 잠을 못 자.
그거 같아. 꼬리냐 두리안.
아, 망고가 아니라 두리안이야, 이거?
쟤 뭐 안 보고 가져가네? 그 정도야?
청국장을 먹은 거.
코에서 그거 왜 하는데?
이거 KFC.
왜 별로야? 먹은 줄 알았어.
너 먹어봐, 이 새끼야.
너네 먹으라 가져온 거지.
망고 같이 생긴 거 있던데? 못 봤어?
두 개가 있어.
아, 그래?
그래? 이 색깔이 근데 사람들이 이거 가져가서 근데 두리안 한번 먹어보고
아니, 별로 맛. 꼬리냐.
근데 두리안 색깔이긴 해.
싶잖아. 두리안 진짜 먹어보고 싶긴 했는데.
맛있지 않아.
별로 안 나는데?
아, 그래?
이건 내 거고. <laughs>
이거 딴거 아니야?
갑자기. <laughs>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바빠 시간이 없어요.
배달, 배달! 그래! 그래, 맞지?
둘째 날. 졸림.
노곤노곤해.
안 그래?
먹으면 졸릴 것 같긴 한데 아직 안 해.
딱 그리고 마사지 받으면서.
그럼 잠을 매고.
아, 그래도 오늘 좀 시원하게 받고 싶은데.
마사지?
종아리 같은 거 이렇게 딱 딱 이렇게 탁 누르면서.
그러니까 내 알을 풀어주는. 그래.
딥티슈 받아.
그러니까 나 지금 고민 중. 딥티슈로 바꿀지. 그 가게도 깔끔하고 약간 그 윤식당 같은 느낌이야.
그 느낌, 맞아, 맞아.
그치?
아니, 오.
예.
오.
And 새거.
아,
오, 얼음을 준다.
그래도 이렇게 드디어 이런 맥주잔을 먹을 수 있어.
좋다. 내 마사지 이름의 디테일을.
땀내요. 아, 스페셜 받아볼까?
그러니까 스페셜 조금 땡겨.
주연이 아줌마.
저는 몇 번 하는.
아, 여기 와서 마신 맥주 중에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어?
아, 우리 몇 분인지만 했네.
편지 너.
시키잖아.
아니, 모닝글로리는 뭐 반찬이지.
모닝글로리는 거의
그래, 스프링 롤도 인정.
스프링도 반찬이지.
스프링롤도 반찬이지.
맞아.
아, 얼마 안 시켰네. 3개 시켰네.
와, 쌀국수.
와, 정말. 쌀국수 and porcelain.
아,
파의 달달한 맛이 나.
음.
그지?
근데 달다, 진짜.
아, 잠깐만. 달다.
어, 이렇게 벌레 보이지?
그러게, 어머. 원래 왜 이렇게 많아?
아, 여기 벌레 많네.
응.
테이블에.
그러네. 아, 내 거.
어때? 같이 쓰라고, 거기.
개맛있어.
맛있어? 아,
Together and keep the soap.
아.
So you get.
일단 50원. 아니, 스프링, 아니, 그 있잖아.
이거를 내가 봤을 때 스프링 롤.
맛있어.
저쪽으로 옮겨. 아니,
서비스 수박.
레오 커피라고.
맛있었던 거.
아니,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뭐야, 다 달라. 난 쌀국수랑 모닝글로리.
아니, 하나만 해야지.
그럼 나 모닝글로리. 아, 진짜? 너는? 너는 스프링. 아니, 우리 다 다르네. 난 이거 반새우. 너는 진짜? 응. 오, 근데 나 쌀국수도 맛있어. 수박도 맛있어. <laughs> 수박 달아.
진짜 이 거리에 모든 게 다 있어.
여기다, 여기.
브라운 코코넛. 약간 믹스 커피 좀 나?
그치? 응, 그냥 코코넛 라떼.
너 티야? 추적 추적.
조금 기대가 되는데.
아, 튤립 진짜 시원했으면 좋겠어. 스페셜 마사지로다가. 튤립 스파. 어제 거기보다 훨씬 깨끗해 보인다.
어.
그치? 훨씬 좋다, 여기가.
그니까 아우.
우리 거. 좀 재밌는 유튜브 없나? 밤수영 하러 갑니다. 밤수영. 쟤 써도 되는 건가? 비 안 와? 헉? 항상 우리가 우산을 가져가면 비는 안 오는 것 같아. 86205? 47 아직 안 왔나 보다. 우와. 그러니까 저기 가자. 아, 여기 완전 바다네. 와.
다리가
그러니까 어제 이거 먹으려다 못 먹었잖아. 이거 먹자.
4만 원짜리.
사치다.
어, 진짜.
일단 모닝 글로리 하나 시키고 계란 볶음밥 하나 계란 볶음밥 튀김.
좋아. 오징어 튀김.
지금 4개야.
갈릭 네일 볶음.
세일은? 아니 내일 볶음밥.
아, 갈릭 내일 볶음.
이거 하나 더 먹. 아니, 새우도 먹자.
그러면 새우도 나.
여기도 불향 같은 게 나. 아니, 근데 파도 좀 무서워.
그니까.
뭐라고 할까?
그 연유인가?
쓸까?
어, 하나씩? 이거 라임 뿌리는 거다, 그치?
그래서 어제 이렇게 준 건가 봐.
미쳤다.
맛있겠다. 근데 냄새 너무 좋다.
그니까. 야, 때깔 미쳤다.
아니, 진짜 맛있어 보여. 어제 배달로 먹은 거랑은 좀 달라.
달라. 야, 이거 맛있다.
와! 오! 먹자, 먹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니까.
이 조그만 거야, 이거?
맛있겠다.
에이, 에이.
오. 대박.
개미쳤음.
대박이다, 진짜.
있어야겠는데?
오.
이게 맛있지? 미쳤지?
여기 1등.
아, 그래? <laughs> 계속 갱신돼, 우리. 너무 좋은데?
여기는 너무 잘하더라.
와.
맛있어?
야!
오징어 튀김.
주문 이렇게
네.
먹어보자. 시원아, 이거 먹어봐.
튀었어?
튀었어.
어, 갑자기 다 바닷물이야.
드디어 까만.
까주신다고?
아,
아, 어, 갈래.
가지고 오시네. 장갑이랑.
아, 진짜?
대박.
피 닦고 머리 못 닦고.
이거?
머리 너무
야, 머리 다 줬어.
까만 머리 변신.
까만. 센스 미쳤어.
잘했어. 성공적. 또 아까 그 사우나에 있던.
키조개.
뭐? 그 돌?
<laughs>
오, 신기해.